네, 안녕하세요. 오늘 일월 십팔일 이제 좀 리뷰를 해볼 시간인데, 오늘 뭐 증시부터 보면은 아우, 이번 주 첫날부터 뭐 그냥 아주 그냥 폭포수처럼 쏟아졌죠. 오늘 뭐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이 점 삼삼 퍼센트 하락이 나왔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이 점 공오 퍼센트의 하락이 나왔습니다. 예, 나왔고, 어, 이제 슬슬 이쯤 됐으면은 이제 막 찾아보시는 분들이 엄청나게 늘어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원래 사람 심리라는 게 올라갈 때, 잘 될 때는 내가 잘해서 잘 된 거예요. 원래 시장이 잘 돼서 잘 된 건데, 다들 뭐 처음에는 이제 내가 어, 주식에 엄청난 재능이, 몰랐던 재능이 있었나 보다, 그래서 이렇게 수익을 많이 본 거구나 생각을 하는데, 떨어질 때쯤 되면 이제 불안해가지고 막 이것도 찾고 저것도 찾고, 예, 밤새서도 찾고 그 다음날도 불안해하고 찾고 뭐 계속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제 슬슬 뭔가 이런 것들 찾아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우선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뭐 그냥 올라갔으니까 떨어지는 거다, 뭐 그냥 간단하게 생각하는 게 가장 편합니다. 뭐 주식이라는 게 올라가면 당연히 떨어지죠. 떨어지면 당연히 올라가고, 너무 당연한 이치인데, 이 떨어지는 것에 대해서 막 너무 막 그렇게 생각하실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뭐 굳이 그냥 굳이 이유를 갖다가 이제 꼽자면은 하락의 이유를 우선 첫 번째, 최근에 상승 뭐가 이끌었나요? 삼성전자가 이끌었죠. 그러면 하락은 삼성전자가 떨어지니까, 삼성전자 오늘 이슈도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 삼성전자가 하락이 나오게 되면서 같이 하락이 나온 거다. 여태까지 차트가 똑같잖아요. 이러고 나서 이제 떨어지고 있는 그림, 삼성전자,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 올라가다 떨어지고 있는 그림. 그래서 요 삼성전자 때문에 우선 하락이 많이 나왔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고, 뭐 두 번째 이유 또 있죠. 뭐 공매도, 예, 공매도 삼월달, 삼월 십육일인가요? 그때부터 이제 재개가 될 것이다라는 뭐 그런 소식들, 요런 것들에 의해 가지고 좀 차익 실현 매물들이 막 나오고 있고, 요런 것들도 있을 거고, 삼 번 이제 뭐 잠깐 하락이 많이 나오니까 이 시중 물량들 막 반대매매 막 나갔을 거예요. 아마 오늘 최대치였을 거예요. 십이 년 만에 반대매매 최대치라고 저는 봤는데, 뭐 반대매매들 막 나오면서 물량 또 폭탄 쏟아졌을 거고, 뭐 네 번째, 그래요. 미증시. 미증시도 좀 하락이 좀 나왔죠. 저번 주부터 해가지고 금요일부터 해서. 그래서 미증시 플러스 세계 증시들이 같이 좀 하락이 나오고, 다섯 번째, 뭐 유가도 뭐 어쩌고 저쩌고 하락이 나오고, 여섯 번째, 뭐 금값이 뭐 좀 하락이 나왔다 조정이 받았다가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데, 금값이란 지수는 반대로 움직이니까 금값이 올라가면 증시도 떨어지는 거다. 뭐 이런 이유, 이유들도 있을 거고. 근데 이거를 이제 하나 둘 찾다 보면은 이제 한 가지의 이제 직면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많은 이유들 분명 다 이유일 거예요. 전부 다 이유인데 이거 생각하면 주식 못합니다. 그냥 올라갔으니까 떨어지는 거다. 이게 마음이 편해요. 너무 당연하게 이 시장을 이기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올라갔으니까 어, 너 떨어질 때도 됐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가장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정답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너무 막 불안들 하시지 마시고, 특히나 최근에 이 이제 이제 신규로 시작한 이 주린이 분들이 엄청 많을 것 같아가지고 뭐 세상이라도 무너질 것처럼 생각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 원래 주식이라는 게 올라가면 당연히 떨어지기 때문에 너무 복잡하게 생각 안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뭐 조금 더 하락 나올 것 같아요. 산이 높았으니까 골도 좀 높, 깊겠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자기 포트폴리오, 자기 종목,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하죠. 근데 거기서 어떤 게 중요하냐면은 뭐 떨어지는 건 당연히 떨어져요. 증시가 떨어지는데 거의 대부분의 종목들이 떨어지죠. 자기가 지금 가지고 있는 종목 혹은 포트폴리오의 구성 비율이 막 재무가 엉망진창에 막 동전주에다가 맨날 영업적자 나고 이런, 이런 기업들인가 아닌가, 우선 그걸 먼저 살펴보시고, 두 번째, 기업이 괜찮아도 내가 엄청 고평가된 구간에서 산 거지 않은가 맞는가, 이런 것들을 좀 따져봐야 돼요. 근데 이 번 같은 경우에는 간단해요. 누가 봐도 그냥 옆집 철수한테 가서 물어보세요. 야, 이거 많이 오른 것 같냐? 라고 했을 때 옆집 철수도 많이 오른 것 같다라고 하면 그건 진짜 많이 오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종목이 아니고 적당한 자리에서 진입을 한 게 맞는가, 요 두 가지만, 요 두 가지만 충족을 하면은 그냥 정상적인 종목이라면은 거의 대부분이 이 풍파를 맞더라도 다시 이제 반등이 나와줄 때 원래 이 평균치로 또 회귀를 하려는 힘이 강하기 때문에, 그래서 뭐 잠깐 뭐 이거 지나가면 또 올라설 때 금방 또 올라오니까 너무 심혈치 마시라는 말씀에서 이런 서론을 엄청 길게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예, 여기까지 얘기할게요. 오늘 본론이 아닌데 괜히 좀 제가 괜히 너무 오지랖을 부렸나요? 예, 어쨌든 제 생각은 이러하다. 그래서 좀 더 떨어질 것 같다. 좀 더 떨어졌다가 반등 나와주면은 그때 잘 올라오는지 보자. 이게 결론입니다. 그래서 뭐 앞에 서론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 오늘 본론으로 들어가가지고 이제 뭔 얘기 할 거냐면은 오늘 이슈 종목 리뷰를 할 건데, 오늘 제가 어지간하면은 제가 어지간하면 최근에 했던 종목 잘 안 해요. 근데 아, 오늘 종목이 있어야지. 올라가는 게 뭐 저런 뭐 한국파마 이런 거 도대체 이거 뭘 얘기할 거예요 지금 이런 것들 뭐 이미 점상 치면서 올라가고 있는데 이거 얘기할 게 없어요, 이런 것들은. 그리고 뭐 나머지 여, 여타 종목도 좀 재미있게 움직인 게 별로 그렇게 뭔가 상한가하고 이런 종목들 이게 몇몇 종목만 움직였거든요. 근데 아 뭔가 딱 썩 땡기는 게 없어요. 하락한 종목들도 너무 많았고. 근데 그 중에서 역시 이 필룩스, 뭐 제가 좋아했던 종목이어서 그런 건지도 모르겠지만 자꾸 필룩스가 눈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필룩스 리뷰 그냥 또 하려고요. 더군다나 오늘 돌파까지 하면서 이게 막판까지 아주 휘황찬란하게 사람 마음을 아주 그냥 쥐었다 폈다 하면서 움직였기 때문에 이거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필룩스에 대해서 오늘 좀 리뷰를 해보고 조금 더 이제 저의 생각은 이러하다. 여기서 추가로 올라가게 되면서 여기까지는 도달할 가능성이 있겠구나. 뭐 약간 이런 느낌으로다가 좀 리뷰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전히 제 개인적인 견해라는 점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할게요. 그래서 필룩스가 올라갔던 이유는 뭐 저번에도 설명을 드렸죠. 얼마 전이에요. 저번 주에 제가 영상 올려드렸기 때문에 그거 보셔도 됩니다. 필룩스가 올라간 이유는 요거죠. 코로나십구 치료제 기대감에 상승이 나왔다. 이 제넨셀 제가 그림까지 이렇게 갖다 주면서 설명을 해드렸죠. 그래서 요거 이제 요런 이슈를 가지고 좀 아, 올랐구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저번에 얘기해서 이건 얘기하지 않고 넘어갈게요. 요 필룩스, 아 우선 오늘 장 이제 초반부터 저도 이제 좀 봤죠. 이거 막 검색해도 막 뜨고 막 난리가 났었어요. 이거 이제 오늘로 봐야죠. 오늘 이거 이제 심, 보통 사람들의 심리 변화 그런 거부터 우선 봅시다.
우선 여기서부터 오늘이요, 일월 십팔일. 자, 이제 아침에 쫙 올라갑니다. 이제 보통 사람들이 이제 이 정도에서는 잘 안 봐요. 뭐 아침에 장 시작하고 나서 이제 뭐 보통 이제 트레이더 분들이나 뭐 선수분들이나 이제 이런 데서 보지, 보통 일반인들의, 제가 생각에 저도 마찬가지였었고 엄청 수년 전에 보통 일반인들의 눈에 띄기 시작하는 시점이 어디냐, 한 이 정도 올라가고 나면은 이제 막 위에서 깜빡깜빡 거리고 여기 이건 이런 거만 펼쳐놓죠. 이런 거 고가권에 있는 것들. 그래서 여기 위에는 너무 많이 오른 것 같다라고 스스로 우선 배제시켜요. 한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그런 데서 우선 찾습니다. 왜? 올라가게 돼서 혹시 상한가 가면은 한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먹을 수 있을 것 같거든. 보통 그런 데서 찾아요. 이제 그게 어디냐, 한 요 정도 되겠죠. 한 요 정도 구간. 예, 딱 정확하게 이 고점 돌파하는, 전에 있었던 중요 구간 돌파하는 그런 구간이에요. 이제 여기서 이제 보고 있다가 보통 대부분의 분들이 여기서 들어갑니다. 거래량이 여기서 터졌잖아요. 여기서 들어갑니다. 이게 왜 여기서 들어가냐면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뭐 순전히 제 생각이에요. 우선 사실 이게 그나마 진입할 수 있었던 구간이 여기거든요. 여기에요, 여기. 그나마 이제 이 이하에서 제가 진입을 했으면은 충분히 괜찮은 진입가에서 그래도 진입을 했다라고 보는데, 이 이상부터는 사실 리스크가 커지고 있는 영역이긴 하죠. 여기서 이제 딱 올라가는 게 보여요. 그러다가 이게 갑자기 깜빡깜빡 거릴 때 좀 불안해. 그리고 여기서 지금 이미 뭐 또 중요한 구간이라고 이제 약간 어줍잖게, 뭐 어줍잖다라고 표현하긴 그렇긴 한데 자기만의 기준으로 다 오르니까 약간 조금 이제 어깨 넘어 좀 배워서 이렇게 경험이 많지 않으신 분들은 여기서 이제 막 불안하니까 못 들어갑니다. 막 깜빡깜빡 거리고 있으니까. 그러고 나서 갑자기 거래량 빵 터지면서 밀어 올리잖아요. 아, 이거, 이거 짐 사야 된다. 이러고 이제 들어가는 게 여기에요, 여기. 그래서 거래에서 거래량이 여기서 터지죠. 보통 평단가가 이쯤에 완성이 되어 있을 거예요. 이제 가장 처음에 들어간 사람들이. 그래서 쭉 치고 와가지고 이제 상한가 거의 근처까지 터치를 하죠. 이게 지금 오늘 상한가 육천삼백 원이에요. 여기 딱 상한가 터치하고 왔다 갔다 하고 있죠. 그래서 이쯤 되면은 이제 약간 좀 뭐라 그럴까요? 이 남들한테 얘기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이제 막 카톡 막 돌리죠. 야, 나 상한가 먹었다 막 이러면서 아마 그러고 있었을 거예요. 여기 딱, 딱 그러고 있는 구간이고. 근데 여기서 뭔가 상한가, 상한가 먹었다 하는 순간 떨어져요. 하는 순간 이제 떨어져. 아, 그래서 내가 괜히 설레발을 쳤나 막 갑자기 이거 카톡 보내서 사람들 이거 막 네이버에 증권에 쳐봐가지고 몇 프로 올라갔나 볼 텐데 이거 하루 상한가 갔다 했는데 떨어졌네 이러면서 막 약간 민망함이 밀려와요. 민망함 밀려왔다가 다시 올라가니까 어, 다행이다. 야, 체면 살았다 이러면서 또 상한가 갔는데 또 떨어져, 또 떨어져. 야, 야, 필룩스야, 야, 아, 이제 뭐 하는 거야, 지금 빨리 올라가야지 이러면서 막 엄청 불안해요. 그래서 여기까지 평단가까지 왔어. 야, 이거 본전이라도 이 팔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본전이라도 이거를, 에? 약간 이 고민을 해요. 그러다가 여기서 한번 아랫꼬리 한번 주죠. 여기서 거래량이 터진단 말이에요. 이게 여기 있었던 이제 물량들 다 터는 거예요. 우선 다 털어주고 그 다음에 아, 안 되겠다 하고 했더니 올라가요. 어, 또 이러면서 올라가. 이 움직임이 이게 보면은 약간 이제 머릿속에서 물론 뭐 옳진 않겠죠. 저도 이제 좀 재밌게 들으시라고 시나리오를 짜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게 보면은 참 기가 막히게 이런 구간들에서 이렇게 움직여요. 다 털고 올려버리고, 그럼 여기서 또 불안하게 만들고 이러다가 이제 결국 끝까지 끝까지 싸우다가 결국 이제는 상한가로 가게 됐죠. 그래서 아마 이거 지금 보고 계시는 분들 뭐 솔직하게 저도 그랬었으니까 뭐 민망하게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 저도 그랬던 그 옛날의 모습들을 이제 기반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라서 뭐 뜨끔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이게 기준이 없어서 이제 막 불안하고 그런 거예요. 우선은 우선 하여튼 이런 마음으로 좀 진입을 하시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더해서 이걸 끝까지 잘 버텨가지고 상한가를 드신 분들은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리고, 어, 어쨌든 이런 마음으로 이제 필룩스를 매매를 했을 것 같은데, 어쨌든 결과론적으로는 굉장히 그림이 좋아졌어요. 우선 거래량 자체는 역대 최대치 거래량이죠. 음, 역대 최대치 거래량 나와주면서 상한가로 마감. 지금 시간에는 어떤가요, 이걸? 자, 여섯 시까지 지켜줄 수 있냐? 구십이만 주, 뭐 그렇게 적지는 않은데, 네, 구십이만 주 지금 네 시 오십삼 분이거든요. 뭐 저는 네 시 오십삼 분 기준으로 영상을 찍고 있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게 여섯 시까지 버텨준다. 우선 오늘 하락장이었잖아요. 하락장인데도 그래도 이제 올라와 준 게 대단한 거긴 한데, 이게 여섯 시까지 시간외가 계속 버텨준다. 그러면 우선 뭐 똑같, 똑같이 또 저번처럼 갭 떠가지고 시작하겠죠. 그러면은 갭 떠서 시작하는데 쭉 한번 밀어 올리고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우선 뭐 약간 이런 식으로 보고 있기는 합니다. 우선 시간외가 풀린지 안 풀린지 먼저 보세요. 그렇게 보시고, 증시가 이제 간밤에 이 미증시가 미친 듯이 폭락을 한다든가 그런 경우가 아닌 이상은 보통 통상적으로 확률상은 이런 종목들은 갭이 떠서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요거까지 우선 참고를 하시고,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상황인데 지금 이제 흐름을 좀 읊어봐야죠. 제가 저번에 만들어 드린 영상에서 이제 두 가지 싸움이라고 했죠. 우선 가장 큰 격전지는 여기라고 말씀드렸어요. 제가 이때 이제 상한가 갔을 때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렸었고, 이제 갭이 떠서 이 당시에도 똑같았어요. 갭이 떠서 우선 시작은 할 거다. 근데 격전지가 여기다. 갭 상승, 갭 상한가가 아닌 이상은 이 정도에서 분명 시작할 거라고 얘기했어요. 왜냐면 여기가 격전지이기 때문에. 선을 그어놓고 이제 다시 설명드리면은 전에 있었던 이 전전 고점들 부근이에요. 엄청 중요한 구간이어가지고 아마 저기서 시작할 거라고 얘기를 했던 거고, 딱 여기서 시작을 해가지고 엄청나게 이틀 동안 치고받고 난리를 쳤죠. 매수세 매도세 난리를 치고 나서 사실 이제 여기서 올라갈 때 만약에 자기가 목표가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여기서 터셨더라도 오늘 상한가 간 거 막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여기서 수익 챙겼다면 굉장히 잘하신 겁니다. 욕심을 컨트롤할 수 있었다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목표가 매매하시는 분들이 여기서 청산하는 게 맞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렇게 보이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돌파를 하면은 N자 파동 이어가면서 이제 상승 흐름 터지는 거고, 그게 아니면은 장기적인 횡보 구간으로 진입을 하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질 거다라고 얘기했는데, 우선 오늘 돌파를 해줬기 때문에 N자 모양을 만들어냈어요. 그래서 상황, 이 상승 흐름으로 계속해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우선 보입니다. 이 상승 흐름이라는 게 뭐 그냥 올라가면 상승 흐름, 떨어지면 하락 흐름, 뭐 틀린 말은 아닌데, 이게 정확한 정의로 제가, 아니, 제가, 제가 감히 정확한 정의를 내린다는 게 웃기긴 하지만 제가 생각하는 정의는 그래요.
상승 흐름이라는 거는 오늘 올라간다고 상승 흐름이고 내일 떨어진다고 하락 흐름인 게 아니고, 이 전반적인 큰 흐름이 저점과 고점을 이어갔을 때 저점을 높여주고 고점까지 높아졌을 때가 상승 흐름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저는. 반대로 하락 흐름이 이제 마찬가지겠죠. 근데 이런 식으로 가면 이제 하락 흐름이겠죠. 이런 식으로 저점 고점 낮춰가면서. 근데 요거는 이제 완전히 상승 흐름으로 이제 저점 고점을 딱 봐도 높여놨잖아요. 이렇게 저점 고점 이렇게 높여가면서 또 저점 고점까지 높여놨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상승 흐름이 확실히 맞는 것 같다라고 저는 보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한 가지 응용을 좀 해서 생각을 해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어지잖아요. 이렇게 올라갔어요. 이제 여기까지 딱 지금 이 그림이죠. 지금까지는 이게 지금 상승 흐름인데 요게 여기까지 떨어지면은 뭘까요? 상승 흐름일까 하락 흐름일까? 상승 흐름이죠. 왜? 이 저점을 안 깼잖아요. 아직 저점 높여주고 있잖아. 아직까지는. 이 상승 흐름이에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보통 이제 진입가가 잘못돼 있으면은 여기서 분명히 만약에 진입을 했다라고 칩시다. 오늘 뭐 상한가 근처에서 자리도 뭐 충분히 있긴 했기 때문에 뭐 하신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근데 혹여나 이게 갭상승이 아니고 떨어지고 시작을 하게 되는데 여기까지 떨어지면은 보통 손절이 많이 나가죠. 근데 흐름상은 문제가 없어요. 상승 흐름이 진행 중인데 여기까지 떨어져도 괜찮다고 하면 역으로 예시를 들면 여기까지 떨어져도 괜찮아요. 상승 흐름이야. 근데 이제 요게 중간에 이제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짧게 끊을 거냐 말 거냐 이제 이런 선택권들이 놓이게 되는데, 요거까지 너무 깊게 들어가 버리면 머리가 아프기 때문에 우선 기본적인 틀은 여기까지는 떨어져도 상승 흐름이 진행 중인 거다. 근데 진입가가 엉망이라면 리스크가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짧게 끊는 게 맞다. 대신 밑에까지 떨어졌을 때 다시 시도할 만한 그런 구간이 완성이 되면은 여기서 반등이 나와주면서 보통 이런 식으로 이어지죠. 여기만 치더라도 떨어질 때 공략을 해서 약간 오름세를 보이는 이 순간에 진입을 했다라면은 사실 크게 두려울 게 없는데, 이 고가권에서 진입이 돼 있으면 이걸 견딜 수가 없다고요. 그래서 이게 만약에 자기가 내일 갭상승이 떠서 시작했을 때 쭉 밀어주면 다행인데 못 밀어주면 혹여나 떨어지게 됐을 때는 제가 생각했을 때 분명 멘탈이 흔들릴 거예요. 그래서 리스크 관리상 뭐 진입가가 고가권, 단기 고가권이었다라고 판단이 선다면은 좀 수익을 챙겨놓고 나오는 방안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게 이제 뭐 과거에 물렸다든지 아니면은 어떻게 잘 진입자를 잡으셔가지고 요 정도에서 이제 진입가가 포진이 좀 잘 되어 계시다라고 하신 분들은 제가 생각했을 때 이거 추세 매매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우선 목표가로 보일 수 있는 구간은 저번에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리기는 했지만 한 이 정도 파동의 힘만큼 넘어가는 구간이 한 저 정도 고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지금 이미 여기를 넘어섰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부터는 여기 일 층이 아니라 이제 이 층 구간에서 놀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어요. 우선 갭상승이 떠서 시작하면 이 정도 떠서 시작하겠죠. 여기서 좀 흔들 수는 있는데 사실 이 층까지 이미 넘어와 버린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일 층으로 가기에는 증시가 너무 급격하게 크게 하락하지 않는 이상은 쉽지는 않아 보이고, 여기서 좀 떨어지더라도 반등자리 좀 잡아주다가 이런 식으로 좀 나오면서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이긴 합니다. 그래서 진입가가 좋다면 충분히 버텨가면서 좀 대응을 할 수 있는 선택권의 폭이 굉장히 넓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 그 다음 목표가는 요 정도 한 만 원 초반대 정도까지 보셔도 저는 괜찮지 않을까라고 제 나름대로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이 이상 갈까요? 라고 하시면은 그건 저한테 물어보지 마세요. 저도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고 저는 단순히 그냥 저의 경험을 비추어 봤을 때 이 정도 파동만큼 터졌으면은 모아놨으면 터졌을 때 이만큼 올라가는 게 보통 일반적으로 많더라. 이런 방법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뭐 예측가도 아니고 예언가도 아니고 가능성상 여기까지는 우선 도달할 가능성이 높고 이 이상의 파동부터는 이제 이 뭐라 그럴까 시장의 영역이다. 뭐 약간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하면 조금 더 있어 보이게 설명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우선은 제가 생각했을 때 진입가가 좋았을 경우에는 목표가로 볼 수 있는 구간은 첫 번째로는 만 원대부터다. 그리고 여기부터는 이제 리스크 관리 해가면서 그 다음 파동을 봐야겠죠. 더 보시고 싶으시면은 한 번에 돌파하면 쭉쭉 치면서 이제 여기까지 폭이 이제 계속 비슷하죠. 한 이 정도 폭만큼 넘어가고 넘어가기 때문에 저기를 이제 더 넘어가면은 이제 여기까지 보는 거고, 못 넘어가고 떨어진다 그러면 이제 선택해야죠. 아, 여기서 그냥 컷하고 나올 것인가, 아니면 저점 잡아주고 올려주면 여기로 바꿔 잡고 이런 식으로 가는 파동으로 이어갈 것인가, 뭐 요거는 개인의 취향 것으로 보는 거고, 당장 눈앞에 펼쳐질 수 있는 가장 가까운 이 현실감 있는 목표가부터 제가 제시를 해봤을 때는 한 만 원대지 않을까, 만 원 초반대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어찌되었든 필룩스 뭐 오늘 굉장히 또 재미있게 움직이기도 했고, 뭐 지금 흐름상은 뭐 완전히 돌아선 상황이라고 보이기 때문에 사실 시장이 이렇게 하락할 때 강하게 올라가는 종목들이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네, 그 와중에서도 끝까지 치열하게 전투를 엄청나게 벌여주다가도 상한가까지 올렸다라는 것은 결국 종가가 제가 생각했을 때는 많은 사람들이 이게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다라를 나타내주는 지표라고 생각하거든요. 그 이 장이 끝나기 전에는 올라갔다 떨어졌다 하는 거는 그냥 단순한 변동성의 영역이고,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지금 상승의 힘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이고, 대신 거래량이 너무 많이 나와서 혹여나 이제 올라가다 힘을 못 받고 떨어지게 되면 약간 쉬어가는 구간 필요로 할 수 있으니까 여기까지 보고 좀 필룩스는 리뷰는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 개인적 견해였으므로 참고용으로만 보시라는 말씀 드리고 오늘 영상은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